Let's go! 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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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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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키 컸으면. 헤이!
엄마가 섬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아기가 너만 해.
아기가 나만 해?
3개월 됐는데 너만 해.
우리 집 강아지는 너만 해.
형네 집 개가?
개가 너만 해. 개가. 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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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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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키 컸으면. 헤이!
사람은 누구나 꿈이 있지.
꿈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지. 헤이!
19년 후 이 아이는 자라서 스페인전의 승부차기를 막아냅니다.
막았다.
29년 후 이 아이는 자라서 160.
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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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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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키 컸으면. 헤이!
어제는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정말로 재미있는 질문을 봤어.
그렇지. 어떤 질문인지 정말 궁금해.
이수근이 클까 김병만이 클까?
야, 좌우 자존심 상해. 그게 질문이야?
근데 요새 병만 형이 뭘 먹었는지 좀 큰 것 같던데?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아, 진짜로.
사람들이 다 알아. 병만이가 크면 내 팬티로 런닝을 만들어 입겠다. 에휴.
병만.
명훈아! 야! 누가 내가 제일 작대? 어? 수근아, 너 아직도 밑에서 고생하는 거야? 고생해라.
부럽다.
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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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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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 컸다, 키 컸다, 키 컸다!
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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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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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키 컸으면. 여자에게 관심을 받고 싶으면
애완동물 한 마리 키우라 했어.
그래서 강아지를 키웠던 거야. 아, 맞다. 아이고, 아유, 와, 귀엽지.
진짜 귀엽다.
<laughs> 정말 귀엽지.
여자애들 온다.
저봐, 너무 귀엽다.
오, 야, 진짜 귀엽다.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
너무 귀엽다.
예, 만지셔도 돼요. <laughs>
어느 초등학교 다니니?
몇 학년 몇 반?
귀여워.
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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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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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키 컸으면.